선 넘은 거래와 복잡한 분쟁에서 소비자를 구한다. 안녕하세요. 선 넘은 거래 연구소입니다. 네, 우리 주변에서 소비자 분쟁 사례가 많다는 것을 다들 알고 계시나요? 혹은 내가 겪은 그 일이 소비자 분쟁 사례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선 넘은 거래 연구소에서는 우리 주변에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분쟁을 있는 그대로 전달을 하며 분쟁 진위와 판단 및 결과까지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분쟁을 겪고 계신 분들께는 도움을, 또 만일의 사태에 대비할 수 있는 방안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선 넘은 거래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희 든든한 지원군들이죠. 우리 연구소 에이스들 나와 있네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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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선 넘은 거래 연구소의 연구원 김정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 넘은 거래 연구소의 연구원 이혜민입니다.
아우 아우 밝아요 밝아요. 예. 저희 연구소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 이 두 분을 제가 직접 영입해 왔어요. 아주 실력자분들이라고.
네, 소문이 자자하다고 하던데요.
아닌가요? 들리나요? 소문 들려요? 예, 지금 난리 났습니다, 밖에. 네. <laughs> 아, 그래도 벌써부터 역대급 소비자 분쟁 사례 연구를 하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연구였는데요. 정말 많은 소비자 분쟁 사례가 있었는데 그중에서도 일상생활에서 흔하게 겪을 수 있는 사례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휴가 일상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분쟁 사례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어떤 사례들이 있고 그리고 어떤 대응 방안이 있는지 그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사례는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사례는 국외 여행 중에 여행사로부터 당일 취소를 당해서 손해배상을 요구한 상황인데요.
와, 당일 취소 듣자마자 이거 이거
아,
네, 그쵸. 과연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지난번 저와 여자친구는 오 주년 기념으로 취미인 골프 여행을 가려다가 다른 커플들하고 같이 가면 재밌을 것 같아서 총 여덟 명이서 커플 동반 골프 패키지 여행을 예약했습니다. 일 인당 약 백만 원 가까이 하는 패키지를 예약했었는데요. 그런데 여행 당일 공항에서 연락이 왔는데 항공권이 준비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결국 항공사에서는 급히 좌석을 구했는데 두 명의 좌석은 구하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세상에나.
같이 가는 여행인데 두 명만 못 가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서 결국 모두 여행을 취소하고 이에 따른 피해 보상을 요구했었어요. 그런데 여행사에서는 여덟 명의 비행 경비를 전액 환급해줬다고 별도의 손해배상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여행사의 실수로 못 가게 된 것에 대해 엄청 속상했고요. 저희는 여행사 측에 손해배상을 요구하면서 분쟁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와, 이거 너무 정말 당사자의 마음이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
아,
화가 잔뜩 나요.
사연자님 말대로 항공권이 없는 두 명만 빼고 갈 수도 없는 거고.
안 되죠.
그러니까. 네, 이게 억울한 상황에서 어떻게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을지 조금 이따가 자세히 연구 결과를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으로 우리 정원 연구님께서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제가 바로 다음 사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알레르기가 있는 소비자가 외식 중 발생한 사고에 대해 청구한 분쟁 사례입니다.
오.
음.
안녕하세요. 저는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항상 어느 음식점을 가든 견과류가 들어간 음식은 빼고 먹거나 아니면 견과류 자체를 빼달라고 따로 요청을 드리는데요. 최근 방문한 음식점에서 제가 주문하려는 음식이 견과류가 들어가는 음식인지 문의드렸더니 들어가지 않는다고 해서 주문 후 섭취를 했습니다. 그런데 곧이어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게 됐고 새벽에 응급실까지 가게 됐습니다.
음.
알아보니 해당 음식에 견과류로 만든 소스가 들어갔었고 저는 해당 음식을 먹고 알레르기 증상을 겪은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에 새벽에 진료받은 진료비와 손해배상을 요구하게 됐습니다.
어머.
와.
아니 사실 저는 이 식당 주인이 이해가 안 되는 게 보통 소스에 뭐가 들어가는지는 다 알지 않나요?
그쵸.
그러니까요.
요리를 하면서 다 아실 텐데
그, 음. 근데 또 특히 알레르기라는 게 사실 이게 좀 위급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서 그래서 이 신청자분도 좀 미리 확인을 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연구한 분쟁 사례들 역시 바로 내 옆에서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렇죠? 자, 그럼 지금부터 각 사례들이 어떻게 분쟁이 조정 및 해결되었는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사례는 여행 항공권 관련 사연이었습니다. 요즘 연휴 활용해서 짧게 여행을 가기도 하고 여름 휴가 계획도 미리 세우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여행사와의 갈등도 적지 않게 생길 것 같아요. 미리미리 알고 대비를 하면 참 좋겠죠?
네, 그쵸. 근데 이제 제가 읽어드린 사연은 여행사의 실수로 이제 여덟 명 중 두 명의 티켓이 확보가 되지 못한 경우입니다.
이거
이걸 공항에 가서 알게 되면 얼마나 당황스러울까요?
저는 진짜 쳐서 아, 저, 저 화가 잔뜩 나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하실 건가요? 네.
음,
어 이거 진짜 그냥은 못 넘어가요.
특히 이런 경우에는 못 가게 된 것도 못 가는 건데 막 시간이랑 회사 또 이분들 다 조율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다 수포로 돌아가게 되면 아무리 침착하려고 해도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이에 신청인은 분쟁까지 오게 된 것 같은데 그래서 판단이 어떻게 되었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결론은 여행사 측에서는 출발 전날까지도 여섯 명의 항공권만 구했기 때문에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또한 여행사 측은 오히려 환불에 대한 수수료를 받아야 하지만 환급해줬기 때문에 이는 손해배상한 것과 동일하다는 의견이었는데요. 그러나 단체로 이행하는 골프 패키지 여행이었기 때문에 여행 목적을 달성할 수 없어서 여행을 포기하게 된 것이라서 이 여행사 측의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일단 아직 마음 놓기엔 좀 이른 것 같고 그래서 손해배상이 이루어졌는지도 너무 궁금하거든요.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너무 궁금해요.
아, <laughs> 답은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는 판단이 나왔습니다.
어, 너무 궁금해서 잠 못 자요.
그래요.
아, 예, 이제 두 발 뻗고 잘 수 있겠네요.
좀 한시름 놓으셨나요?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따라서 신청인을 포함한 여덟 명 전원에게 여행 경비의 오십 퍼센트를 손해배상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 오십 퍼센트.
네. 사실 금액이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일단 손해배상을 받았기 때문에 좀 한시름 놓입니다. 자, 그럼 우리 혜민 연구님이 한 줄 평으로 또 마무리를 해주시는 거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어, 이 사연을 한번 보니까 저는 이런 말이 생각나네요.
네.
이 사라져버린 항공권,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너 있다?
자, 그럼 우리 또 아까 알레르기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던 우리 두 번째 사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원 연구님이 이번에 연구한 분쟁 사례는 정말 사고 없이 이 원만한 결과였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네, 궁금하시죠?
네.
소비자 이십사에서는 신청인이 피신청인의 실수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견과류를 섭취했고 이 때문에 새벽에 응급실을 다녀와서 이에 대한 병원비를 지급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네, 일단 다행이네요.
네, 이 신청인이 또 이 추후에 알레르기 증상이 더 악화될 수 있다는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도 지급받아야 한다고 주장했고 해당 위자료는 도시 일용노임 등을 고려해서 십만 원으로 측정됐다고 합니다.
우리 정원 연구님께서 오늘 사례를 한 문장으로 또 정리해 주신다면?
네, 제가 한 문장으로 정리해본다면 분쟁보다 건강이 우선이다.
오!
오, 건강이 우선입니다.
맞아요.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다 필요 없어요. 무조건 건강해야 돼요. 자, 오늘 우리가 기대를 안고 갔던 여행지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분쟁 사례를 연구해 보았습니다. 네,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서 다방면으로 소비자 분쟁 사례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다양한 사례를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분쟁을 대비하고 또 누구보다 철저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많은 정보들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분쟁 등 곤란한 상황이 생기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런 사례를 참고하여 똑똑하고 현명한 대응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쯤에서 저희 마무리를 해볼까요? 네, 대한민국의 분쟁 없는 평화가 찾아오길 바라며 선담은 거래는 이 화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